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곧 EBS 고등예비과정 유닛 10 글의 순서 파악 1번과 2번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은 순서 문제인데요. 주어진 지문, 주어진 제시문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다음 내용으로 뭐가 올지, 뭐가 오는 게 더 괜찮지 한번 추론해 봅시다. 에티켓은, 예의 범절은 doesn't require, 요구하지 않는다. 요구하다라는 뜻이죠. 필요하다, 요구하다. 근데 얘가 오형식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뒤에 to부정사가 목적보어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왔네. 그죠? 너가 이슈. 그럼 여기 이슈가 지금 어떤 문제, 이슈 그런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는 얘기죠, 지금. 그래서 이게 실행하다. 딴 데서는 이제 발행하다가 좀 많아요. Issue ticket 그러면 이제 티켓을 발행하다 이런 식으로. 자, 발행하다, 실행하다. 이것은 실행이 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뒤에 friendly greeting. 요게 이 글의 소재예요. 그래서 이거 외워야 돼요. 자, 친근한 형용사죠. 친근한 인사를 이슈의 목적어가 되겠고, 그럼 목적보어가 커진 거예요. 친근한 인사를 실행하도록 요구하진 않는다. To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You encounter, encounter가 만나다라는 뜻입니다. 만나다. 그럼 너가 만난다. 갑자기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으면 수식을 해야 되겠죠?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쪽에 encounter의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자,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겠죠? 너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이렇게 꾸며주겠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친근한 인사를 할 것을 요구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including 포함하여 완벽한 낯선 사람들 strangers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은 consider 여긴다 those greeting 이 친근한 인사를 목적어. 자, consider도 형용사를 목적보어로 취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는데 자, 여기 to be 는 항상 생략이 가능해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가 다 목적 보어입니다. Consider A to B. 그렇게 해서 A를 B라고 여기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unexpected 예상치 못하고 nice 좋은 것으로 consider 여기기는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에티켓이 친근한 인사를 할 것을 다 요구하는 건 아닌데 하면 참 예상치 못하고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지금. 그래서 이 부분 중요하고요. 형광펜으로 칠하면 얘도 그쵸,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였고요.
자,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뭐가 오는 게 좋을까? 너가 엘리베이터 안에 있을 때 벌써 들어갔어? 좀 어색하죠? 그 다음에 그리고 너가 택시에, 여기 문제가 있는데 and 때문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택시에 들어갔을 때 인사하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는 가능한데 문제가 and예요. 그러면 지금 앞에 예시로 뭔가가 하나 더 등장했다는 얘기니까 C에 보니까 예를 들어서 호텔 첫 번째 예시로 괜찮지 않아요? 그러면 얘가 1번으로 등장할 수 있다는 거를 추론할 수 있겠죠. 호텔에서 이 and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As you make your way toward. 자, 이거는 너의 길을 어딜 향해서 만드는 거니까 직독직해 하면 그런데 자, 어디로 나아가다라고 숙어로 내신이니까 외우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긴 해요. 어디로 나아가다. 너가 나아갈 때, as니까 여기서 끝났네요. 너의 방으로 가고 있을 때 you can, 너는 certainly, 확실히 give, 줄 수 있다. A friendly, 친근한 nod는 이제 끄덕임이라는 뜻이에요. 목인사 정도 되겠죠. 그래서 친근한 목인사 끄덕임을 줄 수 있다. Good morning 그리고 good morning 하고서 줄 수 있다. Nod를 하면서 nod 이 끄덕임이에요. 끄덕임. 여기서 명사. 보통은 이제 동사로 사용되는데요. 여기서 명사로 사용됐네요. 목적어 자리니까. 그리고 good morning을 줄 수 있다. To people, 사람들에게. 어, 주어 동사 또 나왔네. 그러면 지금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또 꾸며주면 되겠네. 너가 지나치는 사람. 근데 어디로 가는 길에? On your way to, on one's way to 하면 이것도 어디로 가는 도중, 도중에 이렇게 많이 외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엘리베이터로 가는 도중에 네가 지나치는 목적어 빠져있네, 그치? 그러면 여기도 뭐 whom도 괜찮고 who도 괜찮고 that도 괜찮고, 그죠? 얘도 오케이. 자, 얘네들 써도 되고 빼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하튼 엘리베이터로 가는 도중에 네가 지나친 사람들에게 good morning 하고 친근한 끄덕임을 줄 수 있을 것이다. 그 다음 어디로 가? 아, 엘리베이터에게 계속 여기 나오네. A 쪽에. 그러면 뭐 여기로 갈 수밖에 없네. 그죠? 자, 중요한 거 일단 체크하고요. Make your way toward. 자, 그 다음에 nod 뜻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on your way to 이 부분.
자, A의 내용을 살펴보면 일단 이제 그러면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when you are inside the elevator, cheerful, 활기찬, good morning, is a lot. A lot은 많이가 아니라 훨씬. 뒤에 비교급 있으니까, 비교급 있죠? 훨씬 더 좋다. Than 뭐보다? Silent. Silent는 고요한 이란 뜻이죠. 고요한 frown. 이게 찡그림이란 뜻이에요. 찡그림. 고요한 찡그림보다 어떻다? Good morning이 더 낫지 않냐 이거죠. 호텔 doorman이, 호텔 doorman 알죠? 자, 감사할 수도 있다. Appreciate 감사하다는 뜻이고요. Your greeting 당신의 감사를, 아, 인사를, 인사, greeting 인사죠. 인사를 감사해 할 수도 있다. Along with 뭐와 함께, along with 뭐뭐와 함께, perhaps 아마도 라는 뜻이고요. 아마도 comment 말이란 뜻이에요. 말, 논평, 약간 어려운 말로는 논평이고요. 그냥 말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자, 뭐에 대한 말이에요? On the weather. 자, on이 뭐뭐에 관한이란 뜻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일 때. 자, 날씨에 관한 말을 곁들이면서 날씨 참 좋네요 하면서 감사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along with는 여기서 끝났다 라고 보는 게 좋고요. 전체가 다 수식어겠고요. 이 말과 함께 감사해야 할 수도 있다. 그러면 동사를 꾸며줬으니까 부사로 쓰였네요. 이 뒤에 전체는. 자, 중요한 거 정리하면요. 뭐가 있을까요? 여기 a lot 비교급 강조 부사, 그 다음에 고요한 frown. Frown 요것도 많이 쓰이니까 꼭 외워두시고요. Frown 찡그림. 그 다음에 딱히는 없어 보이네요. 자, B로 넘어가서 마지막. 그리고 when 택시 탔을 때, 택시에 들어갔을 때 여기 to 넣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자동사가 아니라 타동사예요. 얘는. 전치사 필요가 없어요. 목적어 받을 때. Saying 말하면서, 이거 분사구문이네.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니까 뭐 as you say 이걸로 바뀔 수 있겠죠? 어? 아니네. 이거 분사구문이 아니에요. 자, 쌤이 설명 잘못했네. 뒤에 동사가 보이네요, 지금. 지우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 saying이 주어로 사용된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sounds가 지금 동사가 있어요, 뒤쪽에. 그렇다는 얘기는 앞에가 주어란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택시에 탔을 때 good morning이라고 말하는 것은 들린다. A lot. 이것도 비교급 강조할 때 쓰는 거죠. 많이, 훨씬, 훨씬 더 좋게 들린다. 이 사운드가 뭐뭐처럼 들리다로 쓰인 거예요.
자, 뭐보다 좋다? Than just sliding, 미끄러지듯이. 자, 이제 들어간 거예요. slide가 미끄러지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대칭 구조를 갖고 있어야 돼요. 여기 보면 saying하고 이 sliding into, 택시에 미끄러지듯이 탄 거예요. 자, sliding 요 두 개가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than을 기준으로 해서 자, 얘는 문법적으로 대등한 형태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sliding 하고 꼭 쓰셔야 됩니다. 딴 거 쓰면 안 돼요. Into back seat, 뒷자리로 미끄러지듯이 앉는 것 대신에 그 다음에 barking, bark가 원래 이제 개가 짖다 할 때 그때 많이 쓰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외치다 그런 뉘앙스로 사용된 거예요. bark, 짖다, 개가 짖다 할 때. 자, 이것도 ing 써야 되겠죠? 당연히. Barking. 이유는 뭐 얘 sliding하고 병렬 구조예요. Grand Central Station 하면서 이제 목적지를 외치는 것 대신에 good morning이라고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좋게 들리지 않냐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than은 여기서 끝났고요. 뿅. Using consideration, 배려, consideration. 그 다음에 일상의 everyday common courtesy. Courtesy는 예의범절이라는 뜻입니다. Common은 흔한 뭐 이런 뜻이잖아. 그쵸? 그래서 예의범절. 자, 그러면 얘가 주어로 사용됐네요. 그러면 배려와 일상의, 이거 다 목적어죠? 목적어 1 common courtesy. 요게 일상의 예의범절. 그리고 목적어 2 이것을 사용하는 것은 brighten, 밝게 해줄 것이다. 밝게 해줄 것이다. 모든 사람의 하루를 밝게 해줄 것이다. 라면서 끝이 났어요. 자, 내용 정리하면 saying이 분사구문이 아니라 뒤쪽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명사 주어로 사용된 거고요. 단수 취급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s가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sliding과 그 다음 barking이 saying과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 그 다음에 using 얘도 주어로 사용돼. 이거 마지막 문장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배려와 일상의 예의범절을 사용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일상을, 하루를 밝게 해줄 수 있다. Can brighten. 자, 일단 여기까지. 그래서 순서는 CAB가 괜찮네요. 그죠? CAB 4번이 되겠고요. 본문의 표현을 이용하여 윗글의 제목을 완성하시오. Make a difference. 변화를 만들어라. 뭐로 변화를 만들어라? 자, 쌤이 답을 안 봐갖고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friendly greeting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Friendly greeting. Friendly. Friend 맨날 헷갈려. Friendly greeting.
S가 들어가면 안 되죠? a가 있으니까. 친근한 인사로 변화를 만들어라. 오케이. 2번으로 넘어가서요. One day, 어느 날, a little boy, 작은 소년이 이름을 가진 하고서 뒤에서 꾸며줬죠? 줄리안이라는 이름을 가진 작은 소년이 fell down, 넘어졌어요. While, 뭐 하는 중에 chasing. 자, while 다음에 접속사죠. 그 ing가 나왔고 이거는 추적하다, 쫓다 이런 뜻입니다. 자, 누구를? Butterfly, 나비를 어디에서 나비를 쫓고 있었냐면 in the field, 들판에서 tall grass, 키가 큰 풀의 들판에서 나비를 쫓고 있는 동안에 돼 있어요. 근데 접속사는 주어하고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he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주어하고 비동사는 while 뒤쪽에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그럴 때 쓰러졌다. 풀에 쓰러졌다. Soon afterward, 그 후에, 곧 그 후에 그 소년의 왼쪽 눈이 started hurting, 아프기 시작했다. 자, start는 to도 괜찮아요. To hurt. 얘가 이제 목적어로 쓰인 거죠. 자, 아프기 시작했고, so 그래서 그는 데려가졌다. 수동태. 어디로 데려가졌다? 의사에게 데려가졌다. 자, 그리고 그의 환자는, 아, 부모군요. 그의 부모는 그를 안과 전문의에게 데려갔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뭐 전문의로 데려가는 것도 뭐 가능한데요. 이 B를 보니까 the doctor, 그 의사는 의사에게 데려갔다. 데려갔다. 이 부분 있잖아요. 그죠? 의사에게 데려갔는데 그 의사는 하면서 이어지는 거 괜찮죠? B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의사는 couldn't find, 찾을 수가 없었다. source, 원인을, 원천 이런 뜻이죠. Irritation은 염증이에요. 염증. 염증. 염증의 원인을, 원천을 찾을 수가 없었다. So 돌팔인가? He just gave, 그는 주었다. 그 소년에게 감목 some ointment. 요거는 연고예요, 연고. 우리 저기 상처 났을 때, 피부에 상처 났을 때 바르는 연고, 마데카솔, 뭐 후시딘 뭐 이런 거 있죠. 자, ointment. 요 연고를 소년한테 주고서 sent him home. 집으로 돌려보냈대요. 와, 완전 돌팔이다, 그지?
자, 그리고 eventually 결국에는 컴마빵 줄리안의 눈의 문제는 went away, 자, 사라졌다. 효과가 있었나 봐요. 사라지다. 원래 go away 하면 사라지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사라졌다. Went away. 그리고 about a year later, 약 1년이 지난 후에 though, 그러나 이게 컴마가 나온 상태에서 though를 쓰잖아요. 그러면 그러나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나 the boy, 그 소년은 started complaining of. complain은 불평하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불평하다인데, 자, complain은 자동사예요. 자동사. 자동사라서 뒤에 전치사가 of나 about 같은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지 뒤쪽에 불평하는 대상을 목적어로 받을 수가 있어요. Cloudy는 이제 구름이 낀이잖아요. 구름이 낀 시야? 비전은 시야니까. 그러니까 뭐 흐릿한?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흐릿한 시야. 이것도 좀 외워두시고요. 흐릿한. 흐릿한 시야에 대해서 불평하기 시작했다. Ing를 썼는데 얘가 이제 목적으로 쓴 거죠. 이 부분. 근데 to도 된다 그랬어요. To도 괜찮다. To complain 이렇게 써도 괜찮다고 했고요. Start는 둘 다 괜찮아요. 자, 중요한 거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named 이름을 가진 거니까 소년이. 그 다음에 여기에 while 다음에 ing가 나온 이유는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없을까요? 자, 이 부분 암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제 문제가 심각하니까 안과 전문의한테 뭐 데려가는 게 정상 아닐까요? 자, 그러면 A로 건너가서요. 2번 그의 부모는 take A to B 하면은 A를 B로 데리고 가다, 데려가다, 데려가다 라는 뜻이고요. 그를 안과 전문의에게 데려갔다. Who는 이제 안과 전문의 꾸며줄 가능성이 꽤 높죠. Who was stunned. Stun은 이게 깜짝 놀라게 하다. Stun까지 여기까지가 놀라게 하다. 타동사예요. 그래서 주어가 깜짝 놀라려면 수동태를 써야 돼요. 놀라게 하다 타동사고요. 그래서 was stunned, 깜놀했다. 감정을 느낀 거죠, 전문의가. 자, who was stunned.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는 항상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tunned만 나와도 괜찮아요. 자, 뭐에 의해서 깜놀했냐면 by, 근데 what이 나왔어. 그러면 또 전치사의 목적어로 좀 길게 쓰고 싶은 거죠, 지금. He discovered. 자, 그럼 뒤에 discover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what을 쓴 것도 괜찮죠? What 쓴 것도 괜찮고 by는 여기서 끝났다. 그래서 그가 발견한 것에 의해서 깜놀했다.
그럼 이거 안과 전문의가 되겠죠. He는 그냥 의사가 아니에요. 지금 이 의사하고 이 의사는 서로 달라요. 안과 전문의, 그냥 의사. Apparently 분명히 란 뜻이고요. When 뭐 할 때, 줄리안이 넘어졌을 때, 이 시점 지금 과거인데 넘어진 건 더 전에 발생한 거니까 대과거를 쓴 거죠. Had fallen a year earlier, 1년 전에 넘어졌을 때 분명히 여기 대과거 썼고요. 과거 완료. Tiny 작은 풀의 씨앗이, seed는 씨앗이에요. 씨앗 had implanted. 자, 임플란트가 그 이빨 이빨을 새롭게 심는 거잖아요. 완전히 자기 이빨 빼고서. 그래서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심다라는 뜻입니다. 심다. 여기도 대과거 썼네요. 그죠? 그럼 심다라는 뜻이고요. Itself를 썼는데 왜 itself를 썼냐면 지금 주어하고 목적어가 어때요? 대상이 같죠? 작은 풀 씨앗이 자기를 심은 거예요. 지금 어디다가 심었냐면 각막에다가 심은 거예요. 완전 호러물이네 이거. 자, 각막에 애가 뿌리를 내리고 막 자라고 있었던 거예요. 눈에서. Oh my god. 자, 보세요. 재귀대명사를 꼭 써야 돼요. 재귀대명사. 자기 자신을 심은 거니까. 자, 중요한 거 체크하면 who was stunned, 그 다음에 was 쓴 점, 그 다음에 대과거, 대과거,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 마지막으로 천천히 그 씨앗은 had grown, 계속 대과거 나오네요. 자랐고 그 전에 발생한 사건이니까 had actually sprout. Sprout는 싹을 틔우다 이런 뜻입니다. 싹을 틔우다. 이건가? 자, two little 두 개의 작은 잎을 싹을 틔웠습니다. 줄리안의 눈에서. Oh my god. The seed 그 씨앗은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 그죠? have to의 과거형이고요. 근데 제거하는 게 아니라 제거돼야 되잖아요. 지금 seed가. 그러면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자, to부정사인데 수동태를 썼고요. 그다음 수동태. 왜? 씨앗이 주어니까 제거돼야 되잖아요. 그죠? 수동태 썼고요. 즉시 부사를 쓴 이유는 즉시인데요. remove 동사를 꾸며줬으니까 부사를 써야 되겠죠. 즉시 제거되어야만 했다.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수식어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으로 해석하고요. 얘는 so as to 이렇게 써도 괜찮고요. So as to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동사원형. 그 소년의 시야를 구하기 위해서 save, save 구하기 위해서 어떻다? 즉시 제거되어야만 했다. 그 씨앗은. 자, 그래서 순서는 B, A, C. 이 내용 재밌네요. 그죠? 그래서 B, A, C 2번인가요? 그 다음에 그래서 안과 전문의가 소년의 눈에 관해 발견한 사실을 우리말로 쓰시오. 아, 자, 이거는 뭘 쓰면 돼요? 안과 전문의가 발견한 게 뭐예요?
여기 보면은 요거 있죠? 요걸 쓰면 되겠네요. 그죠? 요 부분, 요건 요 색깔로 하고요. Tiny grass가 각막에서 자라난 거, 그죠? 요 부분, 이 부분을 쓰시면 돼요. 해석해서 작은 씨앗이 각막에서 뿌리를 자기 자신을 심었다. 요걸 쓰시면 돼요. 해석해서. 자, 여기까지 EBS 고등예비과정-10강 1, 2번을 1, 2번의 해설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수고했어요. 바이바이.